골퍼분들이 그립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그립 한가운데 위에다가 둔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가운데 엄지손가락이 놓이게 되면 여러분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그립을 잡고 계신 건데요. 우리는 클럽을 휘두를 때 내가 치고자 하는 목표 방향, 내 몸의 왼쪽으로 클럽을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적절한 압력을 가해주기 위해선 가운데에 위치한 것이 아니라 사이드에 위치해야 클럽의 가속과 감속을 적절하게 보내줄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엄지손가락이 사이드가 아니라 이렇게 가운데에 올라오게 되면 우리는 클럽을 누르는 압력을 주로 사용하게 되고, 그럴 경우에는 다운스윙 때 클럽이 일찍 풀리는 캐스팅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립을 잡으실 때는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가운데 위치하지 않고 사이드에 이렇게 위치할 수 있게끔, 또 오른손도 마찬가지 위에 위치한 게 아니라 사이드에 위치할 수 있게끔 이렇게 엄지손가락의 위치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엄지손가락의 위치를 체크해 보고 적절히 조정을 해주신다면 힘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고요. 또 비거리도 조금 더 쉽게 멀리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